네, 이번 남북 정상회담 때 북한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담배를 딱 한 번 피웠다고 합니다. 그동안 김정은 위원장은 장소를 불문하고 시도 때도 없이 담배를 피우는 모습이 공개될 정도로 애연가인데요. 이제 담배를 끊기 시작한 걸까요? 오늘의 포커스는 김정은의 담배 사랑에 맞춰봤습니다.
전혀 피우지 않고 있습니다.
북한이 제작해 방영했던 금연 영상물입니다.
그래서 흡연에 대한
아, 요만한 담배, 아, 요거 하나 때 못 끊는단 말입니까?
담배를 피우는 것이 남한테 해를 주고 도덕적으로도 이거 안 된 일이단 말입니다.
주위 환경에게 아주 불쾌감을 주는 그런 몰상식한 사람으로 생각합니다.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담배 사랑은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기로 유명합니다. 지하철 안에서 담배를 꺼내든 김 위원장. 재떨이까지 가져다 놨는데도 불붙은 꽁초를 객실 바닥에 버린 듯한 장면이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병원 침상에서도 아이들이 생활하는 보육원, 학교에서까지 망설임 없이 담배를 피웁니다.
원아들이 서름을 모르고 한 점 그늘도 없이 대바르고 씩씩하게 밝고 명랑하게 자라도록 원수님께서는 시월
이천십이 년 부인 리설주와 함께 경기 관람을 했던 김 위원장의 손에도 역시 담배가 들려있는데 당시 리설주는 임신한 상태였습니다.
조국 관민의 기대에 민족의 통일부 차관 김상균 국가민영철 동지와 조선노동당 중앙위원
지난달 평양을 찾았던 정의용 청와대 국가안보실장이 김 위원장에게 금연을 권유하자 주변 참모들은 당황했지만 정작 리설주는 항상 끊으라고 부탁하는데도 말을 안 듣는다고 맞장구 쳤다고 하죠.
포회의 정이 넘치는 따뜻한 분위기 속에서 진행됐습니다.
아마 이런 심정이었을 겁니다.
여자들이 담배 끊으라 이렇게 하면 여자들이 진짜 자기 생각에서 그러나 하고 끊어야 되는데 여자들의 말을 이렇게 흘러가는 신의 문소리로 듣는단 말입니다.
이를 두고 젊은 지도자인 김 위원장이 나이 콤플렉스를 극복하기 위해 일부러 흡연 모습을 노출시키는 것이라는 분석도 있었습니다.
최고사령관의 의도를 정직하게 받드는.
하지만 이번 정상회담 때는 딱 한 번 담배를 물었다고 합니다. 회담이 다 끝나고 만찬이 진행될 무렵 만찬장 밖 별도의 장소에서 흡연했다고 하는군요. 도보다리 위 탁자에도 재떨이가 마련돼 있었지만 김 위원장은 담배를 꺼내지 않았습니다. 정상국가 이미지를 구축해 나가려는 만큼 공식 석상에서 담배를 피우는 게 부담스러웠을 겁니다. 건강 문제 때문에 실제 흡연량을 줄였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김 위원장은 회담 때 가쁜 숨을 몰아쉬는 모습을 여러 차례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유야 어찌됐건 담배 끊는 것이 좋겠죠.
담배 피우는 아버지들 담배 안 피우는 척 쳤습니다.
뉴스나인 포커스였습니다.